호! 겟앰프드의 모든 비밀을 파헤친다. 흐쟁이의 과학교실! 자, 이번에 네, 진행할 과학교실은 네, 이 마이롬의 슬라임 자판기란 게 있습니다. 시간이 지나면은 슬라임을 소환화시키는 그런 마이롬 도구 중에 하나가 있는데, 이 도구들로 우리 스트라이크 볼, 우리 볼링 악세사리의 성능의 끝을 볼 텐데요. 일단은 이 스트라이크 볼 같은 경우는 공을 굴리면은 상대방한테 스트라이크를 치면서 굴려버리는 악세사리입니다. 근데 이 악세가 어, 예를 들면은 이제 다수의 적에게 명중시킬 수가 있습니다. 자, 슬라임 이제 곧 있으면 나옵니다. 아, 야소랑 붙어 있, 붙어보세요. 자, 이렇게 주위에 상대가 있으면은 네, <laughs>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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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붙어 있으세요. <laughs> 자, 이렇게 더블 스트라이크를 할 수 있는 게 있는데, 이거를 이 슬라임 자판기로 몇 천 마리를 소환한 다음에 스트라이크 볼을 굴려보면 어떻게 될지 알아보겠습니다. 자, 그럼 대기할게요. 이렇게 어, 삼십 초에 한 번씩 열다섯 마리의 슬라임이 소환되는데, 그동안 저희는 좀 노가리 좀 까고 있겠습니다. 일단 엔피씨의 비밀을 알려드리자면은, 이 엔피씨는 이상하게도 열한 시 방향, 아니 한 시 방향을 항상 방향을 바라봅니다. 왠지 모르겠어요. 자, 저희가 구석으로 가면은 엔피씨들은 어디론가 갑니다. 그 어디론가 가는 위치는 항상 한 시 방향이에요. 왜 그런지 모르겠습니다만 모든 엔피씨가 이래요. 겟앰프드 엔피씨가. 이 겟앰프드 모든 엔피씨는 항상 인식이 안 되면은 한 시 방향으로, 한 시 방향 구석으로 가요. 예를 들면 사마귀 왕관, 뭐 킹슬라임의 미니슬라임 이런 것도 다 한 시 방향 갑니다. 이유는 모르겠어요. 아무튼 오늘 네, 슬라임 몇천 마리를 모은 다음에 이 스트라이크 볼의 스트라이크 몇 번 연속 되는지 보고요. 그 다음에 야몬의 필로 필살기를 맞추면은 전부 다 겟앰맨이 변한지까지 알아보겠습니다. 자, 점점 슬라임이 쌓이고 있는데 아직 마다마다 아직 멀었습니다. 아직 멀었어요. 자, 아직 멀었습니다. 아직, 아직 한참 멀었어요. 아직 한참 멀었습니다. 지금 한 삼십 마리 정도 됐는데 앞으로 오 분 정도만 대기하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돌아 돌아라 시계! 짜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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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짜까.
<laughs> 야, 슬슬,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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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었냐? 슬슬 진행하자. 자, 준비합시다. 자, 이제 약 오 분에서 십 분 결과 슬라임이 약 삼백 마리 정도 소환이 되는데 이제 슬슬 작업을 시작해보겠습니다. <laughs> 자, 이제 렉 걸리는 게 약간 보이시는지 모르지만 살짝 끊기는 감이 있고요. 하, 이제 이 슬라임들을 향해서 공을 굴려보겠습니다. 일단은 뭐 맛보기란 보자면은 지금 이 슬라임한테 한 대 맞으면은 이 데미지 표시창이 얼마나 오르락내리락하는지 보여드릴게요. 자, 맛보기 됐습니다. 야, 후퇴, 후퇴! 후퇴, 후퇴! <laughs> 일단, 일단 공부터 굴릴게. 자, 이제 이 슬라임한테 공을 굴려보겠습니다. 준비되셨나요? 자, 과연 스트라이크 볼은 최대 몇 연속으로 터질지 준비하시고, <laughs> 자, 준비하시고 쏘세요! 스트라이크 볼의 볼링 횟수는 무한이다! 다 튀기네요. 서비스로, 야, 개댄맨도 되네요. 자, 대, 대신맨! 대신맨 죽지 마요! 대신맨! 대, 대신맨! 대신맨! 뭐 하세요? 각, 각성하고, 각성! 각성해야죠, 각성! 자, 이렇게 미니 개댄맨도 되는 거 서비스로 보여드렸고요. 와, 겐느가 좀 쩐다. 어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자, 이번에 보여드릴 과학교실은 스팀 플라이어라는 악사리의 신비한, 네, 말 그대로 진짜 과학을 보여드릴게요. 자, 일단 스팀 플라이어 악사리는 이제, 어, 뭐라 해야 될까, 이 군고구마라 해야 되나? 이 정확한 뜻을 모르겠는데, 이 주위에 있는 이 군고구마를 가열시켜가지고 폭발시키는 액세서리죠. 이 액세서리에 터지는 조건은 간단합니다. 점점 뜨거워지면서 마지막에 폭발하는 원리죠. 이거를 정말 과학적으로 말씀드리자면은 이 제트씨 공격 같은 경우는 딱 따뜻한 증기를 발사합니다. 그래가지고 이렇게 군고구마를 소환하고 따뜻한 증기로 오히려 더 따뜻하게 만들면은 더 빠르게 터집니다. 그래서 예를 들면은 이제 어 군고구마한테 그 필 고고. 자, 예를 들면 이제 이분이 화염 공격을 썼다. 그럼 바로 터집니다. 대시 X. 완벽한 속성으로 인해 빠르게 터지는 건데, 자, 여기까지는 뭐 간단하죠. 예를 들면 이제 필살기 제트씨 콤보가 있다시피 이건 되게 쉬운데, 자, 여기서부터는 이제 진짜 과학입니다. 이걸 역발상 해볼까요? 과연? 그럼 이제 역발상을 해봅시다. 빠르게, 빠르게 터트리려면은 뜨겁게 하면 된다. 그럼 느리게 터트리려면은 차갑게 하면 된다. 이게 과연 맞을지 안 될지 보여드리겠습니다. 물리엔진 갓게임이죠. 자, 일단 뭐 저는 뭐 냉기 액세서리의 끝판왕, 차가움의 끝판왕, 빙정권으로 한번 실험해볼게요. 자, 일반적인 터진 속도는 이 정도지만 제가 공을 하나 가져가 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지속적인 냉기 공격을 부여해주면은 안 터집니다. 지금 제가 이렇게 드리블을 하고 있을 경우는, 경우는 우리 시전자, 스팀플라이 시전자는 필살기를 못 씁니다. 제가 계속 치면은 안 터져요. 절대 안 터져요. 그러다가 냅두면 터지죠. 이거를 이제 요즘 시대에 활용을 하면은 어떻게 되냐? 심판자의 X 공격으로 무한 유지가 가능합니다. 이, 이걸로 이제 배구를 하려 했는데 그건 좀 힘들고요. 아무튼 뭐 신기하게도 냉기랑 화염밖에 안 됩니다. 자, 이렇게 우리 스팀플라이의 신기한 물리엔진 여기까지 뵙겠습니다.